은혜 받으실 말씀은 이사야 육십사 장입니다. 이사야 육십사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육십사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 말씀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불이 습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끓임 같게 하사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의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하였사오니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한 신을 옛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었나이다. 주께서 기쁘게 공의를 행하는 자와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를 선대하시거늘 우리가 범죄함으로 주께서 진노하여 싸우며 이 현상이 이미 오래되어 싸우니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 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가 없사오니 이는 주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숨기시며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멸되게 하셨음이니이다. 그러나 야훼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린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야훼여, 너무 분노하지 마시오며 죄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마시옵소서. 구하오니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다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의 거룩한 성읍들이 광야가 되었으며 시온이 광야가 되었으며 예루살렘이 황폐하였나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를 찬송하던 우리의 거룩하고 아름다운 성전에 불에 탔으며 우리가 즐거워하던 곳이 다 황폐하였나이다. 야훼여, 일이 이러하거늘 주께서 아직도 가만히 계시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아직도 잠잠하시고 우리에게 심한 괴로움을 받게 하시려나이까? 아멘.
이 말씀으로 이사야, 이사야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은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사야는 이제 총 몇 권, 몇 장으로 됐다고 그랬죠? 육십육 장. 예. 자꾸 반복해야 돼요. 그죠? 잊어먹죠? <laughs> 일 장에서 삼십구 장까지는 뭐 어디죠? 예, 심판에 대한 것. 시대적으로 바라보면은 <clears throat> 포로기 전의 상황, 왕정시대에 일어났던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사십 장에서 오십오 장까지는 어떤가 회복이 되잖아요. 사십 장에서 육십육 까지 회복인데, 그 회복되는 그 부분에서 두 가지로 나눠진다고 그랬죠. 사십 장에서 사십오 장은 포로기 시대의 상황들, 그래서 야 일어나라, 내가 회복시켜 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오십육 장에서 육십육 장까지 이 내용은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거죠. 사명이 있고 하나님의 당부가 있고 하나님의 권속으로서 이렇게 살아내야 된다라고 하는 그 말씀입니다. 이런 것을 이제 신학자들은 제일 이사야, 제이 이사야, 제삼 이사야 그럽니다. 한 이사야인데 무슨 일, 이, 삼이 있느냐, 그렇게 구분하는 이유가 뭘까? 그것은 내용 때문에 그래요. 내용이고, 내용이 한 이사야가 기록한 내용인데 이렇게 차이가 있을까? 그래서 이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상황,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그다음에 심판받고 포로로 끌려가서 바벨론 포로로서 생활하는 동안에 칠십 년이 차야 돌아올 수 있으니까 때가 되면 회복한다, 일어나라. 그게 사십 장에서 사십오 장에 주로 강조하고 있고, 아니 오십오 장, 오십육 장에서 육십육 장까지 내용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해야 될 일과 의무, 하나님의 당부를 기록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부분을 해야 될 일이죠. 바벨론에서 포로로 있다가 끌려왔으니까 예루살렘에 가니까 예루살렘에 어떤 사람들 있죠? 가나안에서 물드는 사람도 있고 사마리아 사람들도 거기에 있고 또 바벨론 포로에서 같이 온 이방인들도 있고, 그러면 그 사회가 어떻겠습니까? 혼란스럽겠죠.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 혼란스러운 가운데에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뭘 어, 말씀하시나요?
특별히 말씀한다기보다도 이사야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부르짖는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이사야가 기도하는 것들이, 기도한 내용이 육십사 장에 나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사야 육십사 장은 예언이라기보다는 기도다 그럽니다. 기도의 핵심은 뭘까요? 회복되는 거죠. 예, 회복과 부흥입니다. 육십사 장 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원하건대 주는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원하건대 뭐 한다는 거죠? 주는 하늘을 가르고, 그죠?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어떻게 한다는 거죠? 예, 진동한다. 하나님이 임하심으로, 하나님이 만져주심으로 그 놀라운 하나님의 손길이 이 땅에 임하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임하면은 이런 어떤 변화가 있습니다. 옥에 갇혀도 옥문을 흔들어 버리니까 옥문이 열려버리고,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개입하시면은 우리를 흔들어 버리시고 내 환경을 흔들어 버리니까 환경이 흐물흐물 흐물어지는 거 아니겠어요? 문제 흐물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뭘까요? 이사야처럼 부르짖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새 외치는 소리 있잖아요. 모든 문제를 기도로 해결하자. 이건 뭐 어, 힘이 생기지 않나요? 그죠? 이건 하나님 약속하신 거거든요. 부르짖어라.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여주겠다. 하나님의 신비세계를 보고 싶고 내 상황에 내 문제에서 기적을 맛보려면 하나님 뭐라고 그런 거죠? 부르짖어라. 그러면 잘못된 생각이 고쳐지고 귀한 일을 체험하는 거죠. 부정적인 생각에서 긍정적이고 창조적이고 생산적인 생각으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을 소유한 사람들의 특징은 뭡니까? 안 되는 세상에서 되는 걸 체험하잖아요. 사도 바울이 믿음이 무엇이냐를 설명하면서 로마서 사 장에서 아브라함의 예를 듭니다. 아브라함이 무엇을 믿었고 어떻게 해서 기적을 체험했는지 아느냐? 그래서 믿음이란 건 이런 것이야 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그 내용이 사 장에 나오거든요. 십칠 절부터 쭉. 아브라함은 믿음 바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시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시는 분이시다 믿었어요. 그리고 십팔 절에 나가서는 뭐라고 그럽니까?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더라.
바랄 수 없다는 것은 <clears throat> 안 된다는 거예요. 막혔다는 겁니다. 끝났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믿습니다로 달려갈 수 있는 힘은 누구한테 있다는 거죠? 죽은 자도 살리시고 없는 것도 있게 하시는 하나님 손에 있다. 그러니까 내 경험이 안 된다. 내 방법이 안 된다. 세상 사람들이 날 보고 안 된다 해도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고 나아가는 거죠. 이게 기적을 체험하는 믿음이다. 그게 로마서 사 장에서 기록하고 있어요. 읽어보세요. 묵상해 보세요. 저는 힘들고 어려우면은 그 로마서 사 장 십칠 절 이하를 쭉 읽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십일 절까지 내려가면 아브라함은 약속을 붙들고 살았다. 약속을 붙들고 살았다. 깜깜하고 답답하고 힘들고 어려워도 약속을 붙들고 살았다. 그렇게 가는 거 아니겠어요? 이 이민생활 어떠세요? 정말 깜깜하잖아요. 그죠? 힘들어요. 그죠? 참 어렵습니다. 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여기서 이제 살아남기 위해서 얼마나 몸부림치셨습니까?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오실 때 이백 불 들고 오신, 오신 분들 일 인당 이백 불 들고 와가지고 <laughs> 옛날에는 동, 일본을 통해 가지고 이제 오는데 일본에 내려가지고 코끼리 밥솥 하나 사고 그러면은 그냥 이게 백사십 불 남는데 그 미국 와서 이제 사는 건데 뭐 좌충우돌 하는 거죠. 뭐 경험이 있나, 영어가 뭐 능숙하냐요. 그냥 가가지고 그냥 뭐 떼, 몸으로 때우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우리 장로님들은 이 흑인촌에 가서 장사를 하셨어요. <laughs> 그 흑인들과 함께 싸우면서 그냥 정말 두려움 없이 든 이 살을 생활해 오신 모습 이야기 들으면은 꼭 전투에 <clears throat> 전투에 나가셔가지고 전장 전장에서 살아 살아 돌아온 사람 같아요. 야, 대단들 하세요. 그 대단한 분들을 목회하는 목사님 어떠실까요? <clears throat> 이게 이민사회잖아요, 그죠? 여기에 살 수 있는 길은 뭡니까? 하나님 만나는 것밖에 없어요. 답 없지, 없잖아요, 그죠? 그럼 하나님 만나면 안 되는 것 같은데 돼요. 막히는 것 같은데 뚫리는 겁니다. 독일, 저도 독일 유학 생활과 이, 이 미국의 이 생활에서 굵직굵직하게 살았잖아요, 그죠? 십 년 이상씩.
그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 정말 혈혈단신해요. 그래서 두 딸은 성장하고 있고, 초등학교 졸업해서 중고등학교 들어가고 있고, 돈은 없고 공부는 해야 되고 삶은 살아야 되고 깜깜하잖아요. 이럴 때에 제가 택한 것은 금식하고 기도하는 거였어요. 부르짖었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프랑크푸르트 순복음교회에서 제가 목회할 때 얼마나 고통스럽고 힘들었으면 그 집에서 이십일 일간을 금식을 했겠어요. 이십일 일간을 금식한 거 우리 성도들은 다 잘 아시잖아요. 그때는 그냥 목숨 내놔놓고 달려들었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정말 재미있는 분이세요. 죽겠다고 하나님 일을 하면서 달려들면 하나님 안 죽이시고 살리시더라고요. 이거, 이 맛을 체험하면은 문제 일어나면은 뭐죠? 근심 걱정하지 않아요. 누가 뭐라 그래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계시는데 그분 앞에 매달리면 되죠. 그러면 하나님 풀어주시거든요. 오늘 이사야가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두 가지 기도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첫째로, 토기장이 되신 하나님께 죄를 고하라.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지 아니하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담이 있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균열이 생겨서 그렇습니다. 돌아봐야 돼요. 무언가 나는 원래 그런 사람이 날 만지지 마. 이런 사람이 뭐, 대, 세상에 사람 많잖아요. 원래 그런 사람 어디 있어요? 하나님 형상을 입고 태어난 사람인데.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올바라야 된다는 거예요. 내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어떤 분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 생각을 잘 점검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 대한민국 사람은 무속신앙이 있고 유교 사상이 있고 불교 사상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우리 문화 속에 배어 있다가 보니까 나도 모르게 그 문화 속에서 내 생각, 가치관이 형성되고 그렇게 삶의 스타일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렇게 와서 예수님을 믿는데, 예수님 하나님을 믿고 왔는데 보니까 내 머릿속에 그 무속적인 생각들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둔갑할 수 있어요. 내가 생각하는 유교 사상, 불교 사상이 내 마음의 중심이 되고 그것을 교회에 와서는 하나님이라고 그러니까 하나님이라고 그냥 둔갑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걸 좀 더 엄격하게 말하면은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으로 착각하고 자기 세계, 자기 세계 속에 뿌리를 내리게 하는 어리석은 신앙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 속에 있는 이 무속적이고 유교적이고 불교적인 것을 뽑아내야 돼요. 어떻게 뽑아내나요? 하나님 말씀에 들어가면 돼요. 지금 우리 시카고 지역의 나무 보면 얼마나 잎사귀가 풍성합니까? 그죠? 싱싱하잖아요. 그래도 겨울에는 어땠습니까? 겨울에는 뭐 찌꺼기가 붙어있고 항상 가지만 있고 뭐 그거 저거 저 더러운 찌꺼기를 어떻게 떼내나 했더니 가만히 놔뒀더니 봄 기운 일어나니까 생명이 나무를 타고 줄기를 타고 가가지고 새순이 나옵니다. 새순이 나오니까 찌꺼기 다 밀어내버려요. 뭐 사람이 떼줬나요? <laughs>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생명의 힘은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그걸 우리 보여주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명이 내 속에 임하면은 내 속에 있는 잘못된 찌꺼기들을 밀어내요. 그러니까 우리는 말씀으로 무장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하셔야 돼요. 말씀 안에서. 말씀 안에 묵상하지 않고 몸부림치지 않으면 딴 생각해요. 그게 인간입니다. 목사든 장로든 권사든 안수 집사든 평신도든 상관없이 인간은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성경 공부하라는 이유는 그게 있습니다. 말씀을 붙들으셔야 돼요. 말씀 읽어야 됩니다. 묵상해야 돼요. 고민할 시간이 있으면은 말씀을. 말씀이 능력이 있기 때문에 내 마음의 상처, 내가 옛날에 경험했던 트라우마 같은 걸 치료해요. 예, 특별히 뭐 나 제가 보니까요, 치유 프로그램 안 들어가도 말씀이 치유하시더라고요. 성령이 치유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하면 변화받거든요. 그래서 먼저 내 속에 있는 것들을 토해내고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이 맞는지 안 맞는지를 점검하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인생 자기 계획대로 되는 게 있나요? 없어요. <laughs> 없다, 없, 없다는 걸 알면 어떻게 되죠? 하나님께 집중해야 돼요. 이사야 육십사 장 팔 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그러나 야훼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다. 주는 진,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다. 이제 우리는 주는 우리 아버지시다. 아버지는 뭐하죠? 목숨 바쳐 자녀의 삶을 책임지는 존재가 아버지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가정에 자녀가 있는데 네 할 길 네가 찾아가라 그러면서 무책임하게 사는 아버지 있으면 그건 아버지가 아니지요. 아버지는 자녀의 삶을 책임집니다. 내가 죽어도 너는 살아야 돼. 이게 아버지 엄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라는 것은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죽기까지 하면서 사랑한다고 증명하시잖아요. 그러면 내 인생을 책임지신다는 거죠. 우리는 진흙이고 아버지는 토기장이다. 아버지 마음대로 빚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런 절대 주권을 따라가야 되거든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서야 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십팔 장 삼 절 사 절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한 목소리 읽습니다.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의 손에서 터지매 그가 그것으로 자기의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그죠? 여기 반응할 사람 있어요? 토기가 있다가 왜 나를 깨트려? 뭐 이렇게 막 토기장에다 대들 수 있나요? 저와 여러분 생명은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저도 태어나서 보니까 김해 김가에 남자로 태어났고요. 그래서 막 자라다가 보니까 머리카락 다 사라지고요. 빚내고 살아요. 제가 계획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내 생명은 하나님의 것이죠. 예레미야는 이 사실을 알고 선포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봐라. 세상은 힘들고 어려운 거다. 피곤하고 낙심하게 절망하게 만드는 것들이 세상에 깔려있다. 그것 때문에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 바라봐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이걸 늘 강조하는 게 선지자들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하나님 일하는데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고통스럽습니다. 괴롭습니다. 도저히 나약해서 못하겠습니다. 이런 것은 핑계예요. 그렇지 않나요? 하나님 뭐라고 그러시게요? 그래서 어쨌다는 거냐? 너는 원래 그런데. 그죠? <laughs> 원래 그런데. 죄짓고 난 존재는 원래 그렇잖아요. 그렇지만 너는 원래 하나님의 형상을 지음받은 자다. 그래서 예수 믿고 성령 충만하면 일어설 수 있지 않겠냐? 그래서 내가 성령을 보내주는 거 아니냐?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 나폴레옹이 이런 말을 했어요. 내 사전에, 내 사전에는 불가능이 없다. 이게 완전히 뭐 성경에 있는 걸 외치고 있어요. 그게 사도 바울이 외친 거거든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가 하는 일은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을 때 가능한 거예요. 왜 자기 연약함을 바라보고 자기 무력함을 바라보고 자기 어리석음을 바라보고 주저앉아야 될까요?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삶입니다. 신앙을 다시금 점검해야 돼요. 말씀 위에 서서 내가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진 게 뭔지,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한 게 뭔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못한 것이 무엇인지, 내 생각으로 하나님은 이 그릇 속에 가둬버리는 것은 없는지 살펴봐야 되잖아요. 어저께 말씀드렸듯이 낚시하는 사람이 후라이팬이 십오 센티미터밖에 없으니까 이 십오 센티미터 이상의 물고기는 안 잡아갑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십오 센티미터로 제한하는 인간들이 너무 많아요. 왜 문제를 자꾸 <laughs> 우리가 만날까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문제를 통해서 씨름하고 하나님 능력을 맛보라는 거죠. 문제 일어나고 절망이 있으면 아, 하나님의 기적이 임할 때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하나님이 만져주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심어주면은 말씀이 그 영혼들을 붙들어 주시고 살아나게 합니다. 그러려니까 통회 자복해, 토기장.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나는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한 것들 통해 자복하고 이제 말씀 위에 서서 하나님 뜻대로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결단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도움을 막연하게 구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구하세요. 하나님의 뜻 안에서 구체적으로 하세요. 아, 시시콜콜한 것까지도 하느냐고. 왜? 다 하나님의 것인데 해야죠. 여러분 전세집, 이 참 미국은 전세집이 없어요. 그 전세가, 그죠? 한국은 전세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전세를 얻으면은 여러분 시시콜콜 주인한테 뭐 해죠? 다 요구해요. 지가 할 수 있는 것도 안 하잖아요. 다 해달라는 거죠. 왜? 이건 내 집이 아니고 네 집이니까 네가 해야지, 이거잖아요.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주인이에요. 하나님은 이 세상의 이 역사의 주인입니다. 그러면 주인 대신 하나님 해주시겠다는데 왜 그분 앞에 구체적으로 구하지 않을까요? 신뢰하지 않으니까. 에이, 뭐 그러겠어? 뭐 하나님은 그까지 뭐 그러겠어? 그러니까 지레짐작하는 거죠. 하나님 능력을 안 믿습니다. 그러니까 있지도 않는 문제 가지고 가져와가지고 고민하고 괴로워하고 낙심하고 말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을 신뢰하라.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면은 하나님은 능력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안 되는 역사를 맛볼 수 있습니다. 기도하실 때에 염려할 시간이 있으면 기도하세요. 그 모토로 삼아져야 돼요. 그래서 저도 늘 그럽니다. 염려 생기면은 기도로 풀자. 도저히 내 힘으로 못하겠습니다. 기도로 풀자. 이게 신앙인이죠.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 삶 아니겠습니까? 이사야 육십사 장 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야훼여, 너무 분노하지 마시오며 죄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마시옵소서. 구하오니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다 주의 백성이니다. 하나님 너무 과히 분노하지 마시고 용서해달라는 거죠. 구체적으로 자기의 지은 모든 죄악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분노가 일어날까 봐 그 분노를 멈춰달라고 부르짖습니다. 회개하지 아니하면은 하나님의 징계가 임하거든요. 그럼 이런 징계가 있을 때는 세상 더럽네 이렇게 할 게 아니라 뭐하죠? <laughs> 부르짖어야죠. 이, 이 세상의 혼란스러운 세상을 고쳐주시옵소서. 예, 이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구체적으로 구하라. 돈이 없으면 돈을 구하고, 건강이 없으면 건강을 구하고, 지혜가 없으면 지혜를 구하고, 능력이 없으면 능력을 구하고, 인간관계를 잘하지 못하면 인간관계를 잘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거, 구체적으로 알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님 뭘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시나요? 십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거룩한 성읍들이 광야가 되었으며 시온이 광야가 되었으며 예루살렘이 황폐하였나이다. 이러한 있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회복시키겠다는 거 아니겠어요? 죄를 지을 때 모습은 광야가 되고 성읍들이 광야고 거룩한 하나님이 임하는 곳이 광야가 되고 하나님과 만나는 자리고 황폐해지는데, 이럴 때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음으로 회복하는 거 아니겠어요? 십이 절 다 같이 볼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야훼여, 일이 이러하거늘 주께서 아직도 가만히 계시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아직도 잠잠하시고 우리에게 심한 괴로움을 받게 하시려나이까? 지금 너무 답답하고 힘든 그런 부분들을 다 토해내는 거죠. 그럼 하나님은 뭘 하신다는 거죠? 풀어주신다는 거예요.
이미 약속하시고 이를 이루신 하나님이시니까 이 약속을 붙들고 부르짖는 거예요. 이사야가 이 어려운 국면에 처해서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겁니다. 거룩한 도성은 광야처럼 버림을 당했을 뿐만 아니라 다윗성은 황폐했고 예루살렘도 파괴되어서 온 땅이 지옥의 땅이 되었는데, 이제 우리가 통회 자복하며 나올 때 하나님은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구체적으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한 이 미국 땅을 위해서 간절히 하나님 앞에 구하면은 우리의 기도 소리가 뭉쳐져서 합해져서 그냥 연주가 되는 거죠. 하나님 꼴로 갑니다. 하나님 받으시고 응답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도움이 필요할 때는 누구한테 구해야 될까요? 전능자 하나님께. 너무 잘 아는 내 이야기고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인데 잊어버릴 때가 너무 많잖아요. 오늘 이사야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이 기도 내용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도 통회자복하고 통회장이 되신 하나님께 구하고 그것을 그냥 구체적으로 구함으로 응답받고 승리하는 일꾼들 되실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것들이 많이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 문제보다도 크시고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악한 영들보다도 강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기에 바랄 수 없는 중에도 안 된다고 하는 곳에 속에도 바라고 될 것을 믿고 구합니다. 믿음 보시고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응답하여 주시고 예비하신 복을 듬뿍 받아 누리고 나누는 멋진 삶을 살아가는 일꾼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감사의 예물 드립니다. 드린 손길 기억해 주시고 평생 물질적으로 어려움 당하지 않는 복된 손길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렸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